이 소녀는 치지직 마을의 이글콥 파트너인 벤치단과 함께 스트리머 마스터가 되기 위해 방송을 하고 있다. 어느 날 치지직 마을에 포켓로그라는 포켓몬스터 게임 열풍이 불기 시작하고 수상한 제목과 함께 이글콥의 방송이 켜졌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따가 포켓몬 로그를 할 겁니다. 저는 아, 철저한 디지몬 덕후로서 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어떤 식으로 또 게임이 나왔는가 한번 봐야겠어요.
소신 발언. 근데 솔직히 디지몬 싹 다 조져.
싹 다 안 조졌어. 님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야.
불만입니다.
재작년에 나온 게임은 그렇게 안 망했어.
그래서 너네
그리고 지금 포켓몬이 빠았다는 얘기하고 있는데 왜 자꾸 게임성 갖고 난리세요?
쌤도 이제 어엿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는 거야.
포켓몬 빠았다고. 디지몬보다 빠은 것 같다고.
아닌데요. 둘 다 못생겼는데요. 둘 다 최종 진화는 많이 못생겼음.
아니, 최종 진화는 디지몬 멋있는 거 많은데 포우몬에 그 가려져서 그렇지 예쁜 애들 많아요. 베르제브몬도 그렇고 잘생긴 애들도 많고 간지나는 애들 얼마나 많은데요.
첩튼 못생겼다는 말에는 반박 못하고
어.
늦게 와서 그런데 포우몬 수하몬 반박 타임 끝났나요?
포우몬 방금 얘기하긴 했는데 포켓몬도 못생긴 애들이 더 많다고. 디지몬보다 더 못생겼다고.
디지몬 팬들 긁고 싶으면 야 파워 디지몬 극장판 그거 잘 나왔더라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 죽을 듯.
디지몬 팬들 긁고 싶으면은 트라이가 명작이라고 하면 됩니다. 파워 디지몬 더 비기닝도 그런데 나는 트라이가 훨씬 쓰레기 같았어. 그거 진짜 그거는 디지몬으로 나온 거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어요. 그건 디지몬 아니야. 족경여자랑 족경여자 파트너 디지몬 밀어주려고 만든 그냥 희생된 거야. 그 디지몬 애들이.
포켓몬은 디지바이스 디쓰리 디아크 같은 다마고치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게 문제입니다. 디지몬은 그 씨발 벽돌 다마고치에 너무 집착한다는 거예요. 시대가 어느 때인데, 어? 아직도 그 저기 흑백 그 다마고치 내놓고 있잖아, 그거를. 그 버려야 돼요. 그런 거 집착을 그만해야 돼. 포켓몬은 가상현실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포켓몬고 이런 거 만들고 있는데 아직도 그 다마고치 벽돌에 갇혀가지고 그걸 계속 내고 있잖아.
궁극체 진화한다는 개소리에 낚여서 학생 전부 쉬는 시간에 장실 갔는데.
그거 있잖아. 최근에 나온 것 중에 팔목에 차는 시계 형태인데요. 거기 안에 이제 그 디지몬이 살거든요. 아, 그 이름 있었는데? 바이탈 브레스! 못생겼다고요? 인정합니다. 얘들도 못생겼어요.
게임이 많이 포켓몬에 비해 안 짜친다고 생각해요.
이거 게임 아니에요. 이거 바이탈 브레스라고 시계예요, 시계. 다마고치가 발전한 형태예요. 아, 뭐? 그럼 포켓몬 고 하러 가세요. 포켓몬 고 하러 가세요. 포켓몬이 그렇게 좋으면 포켓몬 고 하면 되겠네. 가, 임마. 그 포켓몬 고 하러 가, 임마. 자꾸 그 디지몬 까고 말이야. 포켓몬 게임 갖고 깐 것도 아니고 포켓몬 못생겼다고 까는 건데 자꾸 못생겼다고 하는데 그러면 디지몬은 게임이 뭐가 재밌죠?
오메가몬, 듀크몬, 디지몬 피규어 많은 녀석들.
게임 얘기 왜 하냐고. 지금 외모 빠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어쨌든 포켓몬도 못생겼다고. 맨날 디지몬 못생겼다 하지 말고 포켓몬도 못생겼다고요.
음, 전세계 매출 상위권인 게 뭐가 중요하냐고. 디지몬도 아닌데.
영도 잠깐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
왜? 너 엠엠디 보낼라 그러지? 안 돼. 못생김도 포켓몬한테 밀렸다고요? 아, 아, <laughs> 씨. 그건 근데 밀려도 돼. 어, 못생긴 거는. 어. <laughs> 내 최애 디지몬은 가루몬입니다. 왜 로얄 나이츠가 아니냐고요? 로얄 나이츠 좋아한다고 하면은 성능충 소리 들을까봐. 디지몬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성능충이냐고요? 아니, 너 로얄 나이츠 모르니? 로얄 나이츠는 말 그대로 성능충인 애들끼리 모여있는 게 로얄 나이츠야. 로얄 나이츠가 뭐냐고요? 그 디지몬 세카이를 수호하는 수호기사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떡잎방범대는 너무 <laughs> 약해 보이잖아요.
듀크몬 내 최애야 그만 괴롭혀.
<laughs> 갑자기 확 그 족밥 같아 보이네. 디지몬 마을 자치대도 아니에요. 그 마을 지키는 애들은 이제 그 선택받은 애들이잖아. 청년회. <laughs> 씨. 아니 되게 뭔가, 아니 이름이 로얄 나이츠인데 자꾸 방범대, 청년회 뭐 이런 거 하니까 뭔가 되게 약해 보이잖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애들 엄청 포스 있고 위험 있는 애들이라니까. 그래서 이따가는 포켓몬 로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그래도 어렸을 때 포켓몬 게임을 좀 해봐가지고 아예 모르는 거는 아니라서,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항상 스타트 할 때 불 포켓몬을 픽합니다. 왜냐? 불 포켓몬이 귀여워요. 구 세대 뜨하고 귀여운데 진화하면은 빠, 빠버리죠? 싫어요. 파이리, 치코리타, 팽도리로 Let's go! 아!
태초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아, 내가 봤을 땐 저거 치코리타 저 버리는 게 맞아. 치코리타 저 쓰레기 같은 거 버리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꼬부기 내려가고. 나 파이리는 포기할 수 없어. 아! 구 세대 뜨하고 귀여운데 진화하면은 빠, 빠버리죠? 싫어요. 아, 진짜 이렇게 결국엔 되는구나. 낭만은 개나 줘. 개세네. 성능충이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리자몽이 이 정도의 퍼포먼스 뽑을 수 있나? 카푸나비나 나왔는데? 준전설이라고요? 섀도볼. 하! 아! 새로 고침하라고? 아, <laughs> 얌생이잖아. 하이퍼볼! 아! 하이퍼볼! 스퍼볼! 하이퍼볼! 어떻게 패턴을 꼬아야 돼?
다 꼬을 거 다 꽈어. 꼬을 거 다 꽈다고. 재워. 내 품에서 잠들어라. 끼르띠! 끼르띠! 잠들었어. 자, 던져. 하나?
Nope. Nope.
안 해. 나 할 만치 다 했어. 나 할 만큼 다 했어. 이거 그냥 이렇게 뒤로 가게 그냥 꺼버리면 돼요? 꺼버리면 자동 저장이에요? 재미가 있었다. 음, 재미가 아주 아주 있었다. 아니 근데 재미가 없었어요 사실은. <clears throat> 아니 나 하나도 재미없었어. <laughs> 시간이 가는지 아니요? 저는 시간 정말 진짜 하나도 안 가던데요? 어, 어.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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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었어. 아무튼 그래. <gasps> 근데 네 시, 네 시가 넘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인자.